이삭빛 TV 방송의 산골시인 이삭빛입니다.
예, 저는 함씨네 토종콩 식품 함씨네 밥상을 운영하는 함정희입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오래전 2007년도에 청국장과 마늘환으로 제품 특허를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어떤 제품입니까?
예, 쥐눈이 콩으로 청국장을 했고요. 또한 마늘로 넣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특허를 받았습니다.
아, 네, 그러면 효능에 대해서도 듣고 싶습니다.
예, 쥐눈이 콩은 해독제고 신비의 콩이라고 해요. 그래서 약콩이란 말이 붙었거든요. 그래서 해독을 하고 또한 마늘은 중금속 오염 배출 1등, 항암제로 아주 1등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마늘과 콩이 정말 환상의 궁합으로 꼭 추천하고 싶어지네요.
예.
그리고 쥐눈이 콩은 저희 대표님 2019년도 건강 TV 프로그램에서 청기누설에서 최고의 건강식품 1위로 선정되기도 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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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침 그 방송에서 신비의 약콩, 해독력, 면역력 증강으로 아주 그게 방송에 나왔었습니다.
네네. 정말 하늘이 준 만능 음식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그러면 제조법도 궁금해지는데요.
그쵸. 근데 이 콩을 선별할 때 절대 10도 이하의 그 신선한 콩으로 해야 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항상 10도 이하의 콩을 쓰고 또한 삶는 시간도 중요해요. 보통 청국장은 7시에서 8시간 삶아야 돼요. 그리고 발효시키는 온도, 그것도 40도가 넘은 데서 3일을 발효시키면 이렇게 효능이 정말 좋은 청국장이 탄생이 됩니다.
네. 와, 그렇군요. 와, 그리고 좀 희소식이 있던데 2020년도 우리 함씨네 선물 꾸러미 세트가 구성됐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 그 구하기 참 힘들어요. 그래서 2020년도부터는 이렇게 가정으로 배달하는 시스템으로 한 달에 한 번씩 3만 원 이렇게 용량으로 해서 배달을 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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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와, 그리고 우리 한번 이거 먹어볼 수 있을까요?
이거요, 쥐눈이 이거 드시면 과자처럼 맛있어요.
네네.
왜냐면 발효가 잘 돼서 되게 구수하고 일회에 이렇게 하루에
네. 근데 청국장이어서 냄새 나지 않을까요?
아니죠.
어디 잠깐만요.
이거 드시면 하루에 아침 저녁 한 50알에서 예, 병을 드시면 맛있어요.
정말, 정말, 정말 과자처럼 맛있어요.
그러니까 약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먹기 좋은 과자 그렇게 드시면 좋고요.
네. 네.
이게 외식하고 나서 이걸 갖고 다녀서 일회용으로 그래서 만들었거든요.
네네.
외식하고 드시면 정말 위가 편해지고
근데 몇 개씩 먹어야 되나요?
50알에서 100알 정도 가감으로 하십시오.
하루에요?
근데 그 정도는 드셔야 더 효능이 좋습니다.
아, 네.
와, 너무 맛있고 물하고도 먹어도 되죠?
그쵸? 물하고 씹어서 먹어도 좋고요. 물하고 먹어도 됩니다.
네. 아, 근데 우리 토종콩, 쥐눈이콩, 이 쥐눈이콩 꽃말이 대표님 꼭 먹어야만 행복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우리가 콩의 민족이고 우리 콩의 원산지 나라이기 때문에 쥐눈이 콩은 우리 토속콩이고 우리가 노얄티도 안 주는 것이고, 그래서 이 쥐눈이 콩을 드시고 모든 사람이 정말 콩의 꽃말처럼 꼭 오야말 행복이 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함씨네 콩 꼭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